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영 작가고요. 총 5가지의 콘텐츠로 제작된 이번 레벨 업 라이트룸 강의의 두 번째 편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라이트룸 메뉴 완벽하게 이해하기 편인데요. 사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라이트룸을 보시게 되면 그 메뉴들에 대해서 약간 생소하시거나 어렵게 느껴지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태영 작가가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히 해당 메뉴들은 어떤 기능을 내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라이트룸을 이런 식으로 켜시게 되면 단축키 D를 눌러주세요. 그럼 저처럼 이런 식으로 메뉴 탭이 쭉 뜨게 되는데요. 해당 메뉴 히스토그램에서부터 보정까지 제가 오늘 차근차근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사진의 각 밝기 영역이 얼마나 있는지 데이터를 보여주는 그래프 되겠습니다. 왼쪽은 어두운 영역, 가운데는 중간, 그리고 오른쪽은 밝은 영역으로서 각 영역에 해당 색조가 얼마나 있는지 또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히스토그램에서 이 부분은 어두운 영역에 빨간 색조가 이 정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는 바로 기본 탭이 되겠는데요. 기본 같은 경우에는 사진의 밝기, 즉 노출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바꿀 수가 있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색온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cool tone, warm tone으로 변경하실 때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주시면 되고요. 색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청량함이라든지 감성을 조금 만지고 싶을 때 활용을 하시면 되는 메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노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사진의 밝기죠. 그 다음 대비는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 간의 정도를 여러분들이 조절을 함으로써 사진의 색감을 변경시킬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밝은 영역과 검정 계열 요 네 가지 영역 같은 경우에는 히스토그램을 보시게 되면 각 영역에 마우스 커서를 댔을 때 이렇게 영역 바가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말 그대로 사진이 갖고 있는 그런 밝기의 영역들을 네 가지 부분으로 쪼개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노출도를 변경시킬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사진의 질감을 변경시킬 수 있는 메뉴로서 거칠거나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는 그런 메뉴죠. 자, 부분 대비 메뉴 같은 경우에는 대비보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이 대비 메뉴를 바꾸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Dehaze는 안개 효과를 제거하거나 추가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그 다음 생동감과 채도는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두 가지 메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생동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인물 사진을 보정할 때 인물의 피부톤을 유지를 하면서도 그 사진이 갖고 있는 색감들을 쭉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그런 메뉴인데 반해 채도 같은 경우에는 피부톤 관여 전혀 없이 여러분들이 모든 색감들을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는 색감을 조정할 수 있는 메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동감 메뉴를 인물 사진 보정할 때 좀 더 많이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톤곡선 메뉴 한번 보실 텐데요. 톤곡선은 마찬가지로 기본 탭처럼 사진의 밝기랑 대비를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RGB 곡선이라고 해서 이 세 가지 툴을 활용을 해서 색감까지 변경시킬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매개 변수 곡선, 그리고 점곡선, RGB 곡선 이 세 가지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두 번째 메뉴인 점곡선에서 제가 만들어 놓은 S라인 곡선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고 지금 보시는 화면과 마찬가지로 만든 곡선을 따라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사진도 좀 더 시네마틱하고 영화 같은 색감의 사진으로 바꾸실 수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따라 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HSL 메뉴 같은 경우에는 Hue Saturation Luminance라고 해서 색조, 채도, 광도를 여러분들이 변경시킬 수 있는 메뉴인데요. 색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색깔을 바꿀 수가 있는 메뉴이고요. 바꾼 색깔의 정도를 결정짓는 것이 바로 채도이고요. 그 다음 광도 같은 경우에는 색깔의 밝기를 또 변경시킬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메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진 보정 마지막 단계에서 색 정리를 할 때 꼭 해주시면 좋을 메뉴이니까요. 많이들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색 보정 메뉴 같은 경우에는 사진의 밝기에 따라 사진이 갖고 있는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중간 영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각 영역별로 여러분들이 메인 컬러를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페셜한 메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각 탭을 한번 보시게 되면 첫 번째 탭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영역을 한눈에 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쭉 보정을 할 수가 있는 메뉴고, 이번에 세 가지 단추 같은 경우에는 각 영역별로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서 색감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면서 이렇게 쭉 변경을 시킬 수 있는 전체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메뉴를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면 색감 감성을 좀 더 깊이 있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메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부사항을 들어가게 되면 선명하게 하기가 나오게 되죠. 양은 말 그대로 선명 효과의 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경은 그 양이 적용되는 범위입니다.
세부사항은 사진의 디테일을 조금 더 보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해당 값을 낮추게 되면 큰 가장자리만 선명해지고 값을 높이게 되면 가장 작은 디테일까지 선명해지지만 노이즈가 생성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써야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마스크 슬라이더를 사용하게 되면 선명 효과가 적용되는 지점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0으로 설정하면 전체 사진에 적용이 되지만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가장자리가 뚜렷한 영역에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마스크 슬라이더는 양 혹은 세부 슬라이더를 통해 만들어진 노이즈를 제거할 때 매우 유용하답니다.
자, 노이즈 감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찍은 야간이랑 실내 사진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그 노이즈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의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60에서 70 정도까지 쓰시면서 적절하게 사진의 디테일은 살리면서 노이즈는 없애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렌즈 교정인데요. 렌즈 교정 같은 경우에는 어도비 회사와 카메라 제조업체들 간의 그런 데이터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런 카메라가 갖고 있는 필연적인 광학적 오류들을 라이트룸으로 최대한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스마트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프로필 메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색수차 제거, 그리고 프로필 교정 사용이라는 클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광학적 오류들을 제거하실 수가 있고요. 이것만으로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수동으로 들어가서 여기 스포이드가 있죠. 스포이드를 클릭해서 색수차가 발견된 곳에 이렇게 클릭만 딱 해주신다면 최대한 색수차를 또 억제할 수 있는 효과까지 덤으로 얻으실 수가 있는 게 바로 렌즈 교정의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변환 같은 경우에는 사진이 갖고 있는 그런 수직 수평선들이 있죠. 그런 선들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메뉴인데요. 자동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수직과 수평 모두 계산해서 잡아주는 메뉴이고요. 수중 같은 경우에는 수평만을, 수직 같은 경우에는 수직선만을 고려해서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스마트한 기능이죠. 자, 그 다음 효과 툴 같은 경우에는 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을 이렇게 왼쪽으로 쭉 돌리시게 되면 검정색 vignetting이 뜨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 오른쪽은 white vignetting을 여러분들이 입력을 할 수가 있는 메뉴로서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인물 사진에 있어서 좀 더 인물을 강조하고 싶다 할 때 자주 왼쪽 마이너스 10 정도, 마이너스 5 정도를 쓰시면서 인물을 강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vignetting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레인 효과라는 것은 인위적으로 노이즈를 사진에 주입을 함으로써 그 사진을 좀 더 필름 감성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그런 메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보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카메라가 갖고 있는 그런 색 재현력의 한계를 최대한 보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A라는 카메라를 갖고 있는데 그 카메라가 보라색을 제대로 못 찍어요. 그래서 그 보라색을 라이트룸으로 미리 잡아놓고 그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보정을 하게 된다면 좀 더 현실감 있는 보라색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정도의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보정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 라이트룸 메뉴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시는 바로 역광과 실내 사진에 대한 사진을 어떤 식으로 보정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꼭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